증산도 도전 11편 118장 말씀입니다. 인생의 근본 원리를 모르고 있도다. 하루는 태모님께서 여러 성도들을 데리고 공사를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억조창생이 인생의 근본 원리를 모르고 있도다 하시며 고민환에게 명하여 내가 설법하는 공사 내용을 적어라 하시고 다시 그 이치를 상세히 기술하여 온 인류에게 알리도록 하라 하시니 이러하니라. 인생을 위해 천지가 원시 개벽하고 인생을 위해 일월이 수란 광명하고 인생을 위해 음양이 생성되고 인생을 위해 사시질서가 조정되고 인생을 위해 만물이 화생하고 창생을 제도하기 위해 성현이 탄생하느니라. 인생이 없으면 천지가 전혀 열매 맺지 못하나니 천지에서 사람과 만물을 고르게 내느니라. 농부가 농사를 짓는 목적이 가을에 추수하는 것처럼 천지가 둥글어가는 목적은 인간 열매를 추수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인간은 소중한 존재입니다.